이사야 61장 1절. 주 여호와의 영이 내게 내리셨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내게 기름을 부으사 가난한 자에게 아름다운 소식을 전하게 하려 하심이라. 나를 보내사 마음이 상한 자를 고치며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갇힌 자에게 놓임을 선포하며 여호와의 은혜의 해와 우리 하나님의 보복의 날을 선포하여 모든 슬픈 자를 위로하되 무릇 시온에서 슬퍼하는 자에게 화관을 주어 그 재를 대신하며 기쁨의 기름으로 그 슬픔을 대신하며 찬송의 옷으로 그 근심을 대신하시고 그들이 의의 나무 곧 여호와께서 심으신 그 영광을 나타낼 자라 일컬음을 받게 하려 하심이라. 여호와 하나님께서는 메시아이신 예수님께 여호와의 영으로 충만하게 기름을 부으셨습니다. 여호와의 영으로 충만하신 메시아이신 예수님께서는 여호와 하나님의 일을 이 땅에서 행하셨습니다. 그 일들은 무엇일까요? 가난한 자에게 아름다운 소식을 전하시고 마음이 상한 자를 고치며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갇힌 자에게 놓임을 선포하셨습니다. 그리고 여호와의 은혜의 날들과 우리 하나님의 보복의 날을 선포하여 모든 슬픈 자들에게 소망을 주시며 위로하셨습니다. 이러한 일들을 하신 이유는 무엇이었을까요? 여호와의 위로가 필요한 이들이 시온, 하나님의 집으로 달려나와 애통하고 슬퍼하는 심령으로 부르짖을 때에 화관을 주시고 슬픔의 재에 앉아있던 자에게 기쁨의 기름을 부어주심으로 슬픔을 대신하게 하시고 찬송의 옷을 입혀주셔서 근심을 대신하여 주시기 위함이십니다. 그리고 메시아이신 예수님 앞에 달려나와 기쁨의 기름 부으심과 찬송의 옷으로 회복된 자들에게 의의 나무 곧 여호와께서 심으신 그 영광을 나타낼 자, 생명나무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을 온 열방에 선포할 자로 인쳐주시고 행하게 하시기 위함이십니다. 우리는 여호와의 영광을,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을 선포하기 위해 이 땅에 태어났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오늘도 우리에게 기쁨의 기름을 부어주셔서 여호와 하나님 안에서의 기쁨이 회복되게 하십니다. 찬송의 옷으로 입혀주십니다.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이 찬송과 기쁨으로 선포되어져서 온 열방의 영혼들이 예수님으로 인한 기쁨과 찬송이 회복되어지길 원하십니다. 오늘 하루도 예수 그리스도의 기쁨으로 찬송을 올려드리는 삶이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